항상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고 일어나면 재앙, 데일리 재앙 브리핑입니다. 여러분께서 구독과 좋아요 및 알람 설정, 그리고 공유를 해주신다면 반드시 여러분의 주변을 바꾸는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손학규 대표의 전횡으로 인해 망가질 대로 망가진 바른미래당이 결국 해체 수순으로 돌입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바른미래당 소속 의원들은 십팔 일 오전 의원총회를 열고 안철수계 의원들을 포함한 비례대표 의원 아홉 명을 제명했는데요. 이날 제명된 의원은 김삼화, 김수민, 김중로, 신용현, 이동섭, 이태규 의원 등 안철수계 의원 여섯 명과 이상돈, 임재훈, 최도자 의원 등 총 아홉 명입니다. 제명된 의원들은 의총 직후 국회의사국에 당적 변경 신고서를 제출하면서 바른미래당 소속 의원은 기존 열일곱 명에서 여덟 명으로 줄었습니다. 지역구 의원인 김동철, 박주선, 주승용, 권은희 의원 등 네 명도 조만간 탈당해 각자의 길을 갈 예정입니다. 이날 제명된 의원 중 김삼화, 김수민, 신용현, 이동섭, 이태규 의원의 다섯 명은 안철수 전 대표와 국민의당 창당 준비를 하고 있어 오는 이십삼 일 중앙당 창당대회에 맞춰 국민의당으로 옮길 것으로 보입니다. 김중로 의원은 안철수계로 활동해왔으나 이미 지난 십칠 일 당적 변경을 전제로 미래통합당에 공천 신청을 한 상태였기에 제명 직후 미래통합당으로 입당했습니다. 임재훈, 최도자, 이상돈 의원은 향후 진로를 고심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지만 현재로서는 민주평화당과 대안신당의 합당에 참여할 가능성이 큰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날 제명되지 않은 비례대표 의원인 박선숙, 박주현, 장정숙, 채이배 의원의 경우 수차례 의사를 확인하려 했으나 연락이 닿지 않았고 보좌진을 통해 의사를 확인, 이번 제명에서 제외했다고 합니다. 다만 박주현 의원과 장정숙 의원은 소속만 바른미래당이었지 사실상 각각 민주평화당과 대안신당 소속으로 활동하고 있었던 의원이라 이 두 의원 역시 대안신당과 민주평화당의 합당에 참여할 것이 확실시되고 채이배 의원 역시 통합의 긍정적인 의사를 내비친 만큼 합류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점쳐집니다. 박선숙 의원 역시 소속만 바른미래당에 두고 있었을 뿐 당내 활동이 전무했던지라 독자 노선을 갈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나마도 저 네 사람 모두 손학규 대표의 비판적인 입장을 견지하고 있어서 사실상 바른미래당은 소속 의원 모두에게 버림받은 손학규 대표의 일 인 정당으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사선 지역구 의원으로 비례 의원들을 떠나보내게 된 박주선 의원은 이날 의총 모두 발언에서 자기 생각과 가치를 따라서 새로운 정치 무대에 들어가는 과정과 절차를 밟겠다고 하니 제명을 해드리는 것이 인간적인 도리에 맞고 소인배적인 보복 정치가 아니게 되는 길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고, 같은 호남계 중진 의원인 김동철 의원도 정치의 노선과 생각이 달라져도 각자의 길을 가도록 풀어드리는 게 옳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국가와 민족을 위해 반드시 하나가 되어야 한다. 큰 바다에서 다시 만나 크게 하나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국회 부의장인 주승용 의원도 비례대표 의원만 당에 남겨두고 탈당에 가는 것은 선거를 앞두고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다고 제명의 이유를 설명하면서 이십일 대 총선에서 최선을 다해서 더불어민주당 실정, 자유한국당의 무능, 반대를 위해 반대하는 정치를 타파하기 위해서 함께 노력하자는 덕담을 건넸습니다. 솔직히 제가 보기에 지금까지 바른미래당이 보여준 모습을 보면 그냥 두 당의 실정과 무능을 비판할 자격은 없어 보이긴 하지만 말입니다. 사실 바른미래당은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복잡하게 모여 만든 정당이라 오래 갈 수 있을까 하는 우려 섞인 시선 속에서 출범했던 정당입니다. 그런데 그런 바른미래당의 몰락에 결정타를 가한 인물이 바로 손학규 대표라는 점에서는 의견의 여지가 없을 것 같습니다. 손 대표는 안철수계와 구 바른정당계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고집대로 연동형 비례대표제와 공수처법에 찬성을 밀어붙였고, 추석이 될 때까지 당 지지율이 십 퍼센트를 넘기지 못하면 당 대표직을 사퇴하겠다느니, 안철수 전 대표가 오면 대표직을 넘겨주겠다느니 하는 자신의 약속을 모조리 헌신짝 버리듯 뒤 엎어버리기까지 하면서 소속 당원들과 국민들 모두에게서 신뢰를 잃은 상황입니다. 저런 사람이 한때 경기도지사의 유력 대권 후보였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지금 손 대표는 매우 추하기 짝이 없습니다. 결국 소속 의원들과 당원들조차 모두 등을 돌리면서 일 인 정당 대표로 전락하게 된 손 대표의 말년은 비참하기 짝이 없어 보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